깊은 숲속에 말할 때마다 자꾸만 멈칫거리는 앵무새 웅이가 있었어요. 다른 새들이 매끄럽게 노래할 때 웅이는 늘 고개를 숙이며 아, 안, 안녕 하고 말했죠. 심술궂은 친구들은 그런 웅이를 말 못하는 바보라며 놀려댔어요. 하지만 웅이는 말을 잘하는 것보다 마음을 나누는 게 더 소중하다고 믿었습니다. 누군가 아플 때면 가장 먼저 날아가 서툴지만 따뜻하게 속삭였죠. 꽤 괜찮아. 네. 내가 곁에 있잖아. 그러던 어느 날 숲속 새들을 돌봐주시던 할머니가 갑자기 쓰러지셨습니다. 다른 새들이 당황해서 푸드덕거릴 때 겁 많던 앵무새 웅이가 마을을 향해 힘차게 날아갔습니다. 그리고 목이 터져라 외치기 시작했어요. 도, 도와주세요. 할, 할머니가 쓰, 쓰러졌어요. 단 한 번도 완벽하게 말해본 적 없던 웅이였지만 그날은 수백 번을 반복하며 마을 사람들의 발길을 붙잡았습니다. 피가 날 정도로 쥐어짠 그 서툰 한마디가 할머니를 구한 거예요. 건강을 되찾은 할머니는 눈물을 흘리며 웅이를 꼭 안아주셨습니다. 웅이야, 오늘 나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노래를 들었단다. 고맙다, 나의 작은 천사야. 여러분, 화려한 말솜씨보다 더 강한 힘은 바로 진심입니다. 조금 서툴러도 괜찮아요. 진심이 담긴 목소리는 그 어떤 유창한 말보다 더 멀리 더 깊게 전해지니까요. 오늘 여러분은 소중한 사람에게 어떤 진심을 전하고 싶으신가요?